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최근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대형 사고가 하나 터졌습니다. 바로 대통령 명의 답변서에 놀랍게도 문재인 대통령의 도장이 아니라 김정숙이의 도장, 영부인인 김정숙의 도장이 찍혀가지고 현재 인터넷에서 많은 논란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그죠? 국가 체면이 지금 말이 아니에요. 어디 동네 중소기업에서도 없을 만한 일이 지금 터지고 있다는 겁니다. 국격이 지금 살살 녹고 있다고요. 오죽하면 지금 네이버 포털 사이트에다가 김정숙이라는 이름을 여러분들이 직접 검색만 해보셔도 도장이라는 자동 검색어가 따라올 정도입니다. 자, 김정숙 도장이라고 그러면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수많은 자료들이 마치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가 흘러내리듯이 쏟아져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이쯤 되면 대통령 위에 상왕이 있듯이 바지사장 문재인이 위에 태상왕인 김정숙이가 앉아가지고 위세를 부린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이게? 부끄러운 줄 알아야죠. 사건이 커지자 논란이 증폭되자 청와대 측에서는 실수로 답변서가 잘못 날인된 것이다, 또 업무상의 착오였을 뿐이다 라는 식으로 해명을 했는데요. 아니, 착오라는 것도 어느 정도 것이지. 어디 21살짜리 군대 이등병 행정병들도 안 할 만한 이런 실수를 일국의 청와대라는 곳에서 하고 있습니까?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부끄러운 줄 알아야죠. 참고로 저때 당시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이런 사고를 치는 동안에 그때 당시 민정수석실의 총책임자인 민정수석이 누구였느냐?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조국이가 민정수석으로 있을 때 발생한 일이라는 거예요. 트롤 보존의 법칙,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쯤 되면 과학이죠, 과학. 미국 같았으면 여러분 이런 일이 쉽게 벌어졌겠습니까? 트럼프가 결재할 서류를 멜라니아의 이름으로 결재를 합니까? 아베가 결재할 서류를 아베 부인이 결재를 합니까? 김정은이가 결재할 서류를 리설주가 도장으로 찍는 거예요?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나라냐고요. 안 그래도 먹고 살기도 팍팍한 판국에 우리 국민들한테 한번 큰 웃음 주려고 또 문재인과 조국 두 덤앤더머가 아주 그냥 쌍으로 잘하는 짓입니다. 예? 그죠? 잘하는 짓이에요. 요새 뭐 넷플릭스 미드니 개그 콘서트니 뭐 볼 게 없다고 하소연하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거 왜 봅니까? 그 시간에 차라리 뜨끈한 우리 인이 삽질이나 보면 제일 재밌는데 말입니다. 사실 김정숙이는 원래부터 영부인답지 못한 가벼운 태도로 많은 논란이 되어 왔던 사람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은 지난 9월에 문재인이가 라오스에 방문했다가 돌아오는 환송식에서 찍혔던 사진인데요. 보시다시피 문재인 대통령보다 영부인인 김정숙 본인이 앞으로 튀어나와가지고 손을 흔들고 인사를 하는 바람에 청와대의 의전서열이 엉망이 되고 국격이 허물어지는 국가망신을 겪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요즘 시대 흐름이 바뀌고는 있다지만, 예? 적어도 남편이 대통령씩이나 된다면 최소한 남들 앞에서 보여지는 자리에서는 영부인이라는 사람도 기본적으로 어떤 요구되는 어떤 품격과 자질, 행동의 선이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언론에서도 이런 일이 예전부터 여러 번 언급되었었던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외교 질서, 한 국가의 의전 예식이 개판 나버리니까 외국의 정상들이나 외신 언론들이 이런 광경을 보면서 속으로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영부인이 공식 석상에서 야당 대표의 악수를 패싱하지 않나, 김정은 손은 좋다고 맞잡으면서 황교안 대표 악수는 패싱하지를 않나, 영부인이 바쁜 글로벌 기업 회장들 집합시켜가지고 오라가라 불러대지를 않나. 이게 무슨 영부인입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여러분? 김정숙 씨, 영부인 역할을 잘 할 줄 모르겠으면 옛날 과거 사례를 비춰봐가지고 육영수 여사의 100분의 1만 좀 따라해보라는 말입니다. 그래도 명색이 같은 영부인인데 무게감이 달라도 너무 다르잖아, 이거는. 요즘 자영업 경제 최악인 거 다들 아시죠? 김정숙 씨 남편 때문에 지금 온 국민들이 이렇게 힘이 드는데 보여주기식 쇼를 좀 해도 되니까 이런 좋은 쇼를 따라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지금도 소록도에 가면 그 고통받았던 환자들이 그 도움받은 게 감사해가지고 육영수 여사에 대해서 공덕비를 세운 게 있어요. 이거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세운 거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퍼스트 레이디의 뜻이 뭡니까? 영부인이죠. 사전적으로는 대통령이나 수상의 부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그 나라에서 으뜸 가는 숙녀, 모범이 되는 숙녀라는 뜻이에요. 한 나라의 영부인이라면 제발 좀 우리가 체면을 지킵시다. 체면 좀. 내가 문재인 씨를 참 싫어하지만 명색이 그래도 영부인이면 남편 체면이라도 좀 살도록 내조 좀 잘하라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